완성품이 2,000개이고 기말 재공품이 500개입니다. 그러면서 완성도가 40%죠. 그러면서 평균법을 줬어요. 그러면서 재료비 및 가공비 완성품 환산량을 구하는 문제죠. 다만 우리 재료는 공정 50% 시점에서 전량 투입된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공비는 전 공정에 균일하게 투입된다 이렇게 했죠. 따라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재료가 지금 어디에서 투입되느냐 이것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평균법이니까 어떻게 완성품하고 기말 재공품만 있으면 되는 거죠. 2,000개, 500개. 그렇죠? 그래서 완성품 환산량 계산 우리 2,000개 재료비, 가공비 2,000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기말 재공품이 40% 시점까지 왔어요. 근데 지금 공정 50% 시점에서 우리 재료가 투입되죠. 그러니까 우리 기말 재공품에 대한 재료는 아직 투입 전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가공비는 균등하게 발생한다 이렇게 했죠. 결국 500개 곱하기 40% 하면 200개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완성품 환산량 재료비는 2,000개, 그 다음에 가공비는 2,200개가 되는 겁니다.